오랜만에 봄베이를 샀다. 할인이 들어갔기도 했지만 전용잔 때문이겠지. 봄베이도 런던 드라이진이지만 참 호불호가 많은 진인 것 같다. 바카디에서 운영하는 브랜드로 봄베이 사파이어 이 제품만 유통되다 최근 브램블이라는 신제품이 출시되었다. 최근 마트 3사에 할인되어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이 있는데 이 봄베이는 7,700원이라는 할인치고 안 알려진 것 같다. 봄베이는 대략 3가지의 전용잔이 출시되었다. 손잡이가 달린 하이볼잔, 스템이 긴 튤립잔, 그리고 이것은 진토닉 잔으로 보면 될 것 같다. 봄베이 사파이어의 색 하나만큼은 정말 최고다. 이 제품은 태국의 오션사 제품이고 이 제품은 터키에서 제조되었다. 그리고 이건 모르겠다. 오늘 전용잔 자랑으로 서두를 길게 가져갔는데 봄베이로 진토닉 한 잔을 만들어 먹다 보니 바에서 진토닉 가격이 과연 적합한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진토닉은 진과 토닉워터 그리고 레몬이나 라임 조금만 있으면 되는데 말이다. 게다가 화려하지도 특별한 기술이 필요하지도 않다. 그럼에도 10,000원에서 30,000원대의 가격대로 형성되어 있는 이 진토닉은 바에서 첫 잔으로 주문하기에 좋은 제품으로 추천되기도 하고 그 바에 많은 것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칵테일이라고도 말한다. 그럼 진토닉 한 잔의 가격에 앞서 그 기주가 되는 진토닉에 대해서 잠깐 봐야겠네요. 진은 네덜란드인이 만들고 영국인이 더욱 세련되게 했으며 미국에게 영광을 안겨주었다. 라는 말처럼 영국 런던 드라이진으로 많이 알려졌고 미국에서 칵테일로 유명한 술이 되었다. 이 말처럼 전세계 10위 안에 드는 칵테일 중에 진토닉, 네그로니, 마티니 모두 진을 기주로 사용한다. 여기 진들도 4가지에서 수십 가지의 약재 또는 과일로 만들어졌으며 탱커레이 넘버 10 핸드릭스는 distilled 진이라고 불린다. 유튜브에서도 많은 유튜버분들이 진의 역사, 진의 종류, 진을 사용한 칵테일 등의 다양한 영상이 존재한다. 그럼 700에서 750ml에 2, 3만원 하는 진을 사용한 칵테일 진토닉이 왜 그렇게 비쌀까? 진토닉 가격은 그 바의 위스키나 칵테일의 기준이 되는데 가격에는 고객 입장에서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이 있을 수 있다. 여기 다히바 진토닉은 봄베이를 쓰고 5,000원이다. 청담 한 바의 진토닉은 25,000원이다. 가격이 다른 이유는 어떤 진을 사용하였고 어떤 토닉워터를 사용하였고 어떤 얼음을 사용하느냐, 또 어떤 잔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과일은 직접 짜서 쓰는지 등에 따라 원가가 3배 정도는 차이가 날 수 있을 것이며 또 인테리어나 공간은 편리한지, 공연 같은 서비스가 있는지, 그리고 바텐더의 용모 상태나 이력, 마지막으로 임대료나 지역 수준에 따라 또 2배 정도의 가격이 책정될 수 있을 것이다. 시장 경제에서 가격은 지마.